경기도 생활체육회는 유익하고 건전한 삶의 목적을 갖고 우리 삶을 풍요롭고 행복하게 만드는 데 앞장서 왔습니다. 우선 경기도 생활체육회는 올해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을 성공적으로 치러내며 경기도 생활체육의 위상을 전국에 알렸습니다.
전국 생활체육 대축전 개회를 선언합니다.
지난 5월 14일 2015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이 경기도 이천에서 나흘간 성황리에 치러졌습니다. 올해 15회째를 맞은 이번 대축전엔 정식 종목 38개, 장애인 종목 8개, 시범 종목 10개 등 모두 56개 종목에 약 2만여 명의 동호인 선수단이 17개 시도의 명예를 걸고 출전했습니다. 경기도에서 최초로 주관한 이번 대축전엔 6개국 7개 종목 154명의 재외동포들이 지난해에 이어 3회째 참가했으며 7살 어린이부터 90살 어르신까지 3세대가 어우러진 명실공히 화합의 잔치였습니다. 국내 최대 규모의 생활체육 축제인 만큼 경기도 생활체육회는 그 준비에 철저를 기했습니다.
말 그대로 축제의 분위기로 끌어가면서 그동안에 선수들이 닦은 기량을 마음껏 다뤄볼 수 있도록 준비를 잘 하고 동호인들이 불편 없이 잘 지내고 가실 수 있도록 준비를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또한 개최지 이천에선 이천 도자기 마라톤 대회, 경기 세계 도자 비엔날레, 이천 도자기 축제 등 다양한 문화 이벤트를 펼쳤고 생활체육 활성화를 위한 스포츠 체험 박람회에선 양준혁, 우지원, 신수지 등 스타와 함께하는 뉴스포츠 체험 등 다채로운 부대 행사도 열려 축제 분위기를 높였습니다. 그뿐 아니라 경제적 이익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은 56개 부문 17개 시도 선수 임원, 자원봉사자 등 모두 6만여 명이 참가해 약 197억 원의 경제 파급 효과, 193명의 고용 창출 효과를 창출해냈습니다.
전국 1,800만 동호인들의 최대 축제인 2015 전국생활체육대축전이 4일간의 열전을 끝으로 마무리됐습니다. 2만여 명의 선수들이 지역의 명예를 걸고 기량을 겨룬 이번 대회에 경기도는 역대 최다 종목 우승의 대기록을 세워 경기도의 저력을 보여줬습니다. 희망을 여는 의정부, 미래를 여는 경기도를 슬로건으로 지난 10월 9일부터 희망도시 경기도 의정부시에서 개최된 제26회 경기도 생활체육대축전이 12일 나흘간의 일정을 끝으로 의정부 체육관에서 폐회식을 갖고 막을 내렸습니다. 31개 시군 3만 5천 명의 임원과 선수들이 총 22개의 종목으로 이뤄진 다양하고 즐거운 생활체육의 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대축전 기간은 스포츠 체험 박람회, 스포츠 스타들의 사인회와 뉴스포츠 체험은 물론 회룡문화제, 부대찌개 축제 등 지역 축제와 함께 개최돼 이번 대회에 참가한 경기도민과 동호인들에게 많은 추억을 남겼습니다.
경기도 생활체육 동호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우리 동호인 여러분 함께 즐겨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건강하고 더 멋진 우리 경기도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동호인 여러분 열심히 함께 합시다. 고맙습니다.
이번 대회에서 의정부시는 1부에서 에어로빅스, 축구, 인라인 스케이팅, 검도 등 4개 종목을 석권했고 다음 개최지인 여주에 대회기를 넘겼습니다. 도내 스포츠 분야 창업 활성화를 통한 스포츠 창업 생태계 구축과 일자리 창출의 능동적 실현이라는 기치 아래 경기도 생활체육회는 신규 프로젝트를 실시했습니다. 첫 번째, 넥스트 경기 2015 스포츠 아이디어 오디션은 총 101개 팀이 접수했고 10개 팀이 본선에 진출. 11월 7일 경합을 벌이는 과정에서 지역 내의 우수한 스포츠 산업 인재와 신선한 아이디어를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경기도 생활체육회를 중심으로 한 이 같은 생활체육에 대한 관심과 노력은 도민뿐만 아니라 이를 지켜보고 있는 전국의 생활체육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또한 시골 분교, 사회복지시설 등 스포츠 소외계층을 대상으로 찾아가는 생활체육 서비스 스포츠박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뉴스포츠 강습은 물론 용품 대여도 무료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여 용품으로는 배드민턴 용품, 축구공, 농구공, 야구용품 등 다양합니다. 경기도 생활체육회는 스포츠박스를 통해 경기도정 및 생활체육 홍보의 기회를 마련하고 스포츠 참여 기회를 적극적으로 제공할 계획입니다.
이 밖에도 경기도 생활체육회는 주민공동체 생활체육 클럽 육성 사업을 마련해 주민 주도의 각종 생활체육 프로그램을 운영할 수 있도록 후원하고 있습니다.
직장 생활에서 받은 스트레스를 저녁에 운동을 하면서 땀을 흘리다 보니 에너지도 생기고 스트레스도 긍정적으로 푸는 것 같아서 제 인생의 활력소가 됩니다.
동네 산에만 가도 숨이 차서 제가 운동을 못했는데 저처럼 생활체육을 하다 보면 아주 쌩쌩해지고 아주 행복해집니다. 화이팅!
경기도 생활체육회는 경기도민 모두가 함께하는 생활체육 캠페인과 주민공동체 생활체육 클럽 확대 운영 등 스포츠를 통한 지속가능한 발전을 추구해 나가겠습니다.
경기도 생활체육 화이팅!